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립베러베이비의 김지연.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슬베맘님들. 오늘은 저희 슬베맘님들이 많이 요청하신 분리불안에 관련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분리불안은 왜 생기는지, 언제 생기는지, 막 어떻게 수면교육해야 되는지 정말 너무 고민이 많으시죠. 그래서 분리불안 때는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는지에 대해서 저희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선 분리불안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분리불안은 엄마와 내가 한 존재라고 느끼고 있다가 어, 분리된 존재인 걸 알고 어, 독립적이고 싶은 마음과 엄마와 내가 같았으면 하는 마음이 충돌해서 자꾸 불안감을 느끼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때는요, 한 몸이었다고 생각했던 우리 엄마가 사라지면 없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이게 바로 대상영속성이라는 건데요. 그게 아직까지 발달되지 않고 모르는 상태에서 엄마가 내 눈앞에서 사라지면 엄마는 내 우주에서 사라진 존재, 이렇게 되니 아이가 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이 시기에는 화장실만 가도 자지러지죠.
맞아요. 엄마가 어디 두고 외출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맞습니다.
민정님도 그런 경험 있으셨잖아요.
맞아요.
어, 그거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뿌리 염색을 하려고 미용실 예약을 했어요.
어, 중요하죠.
그래서 뿌염을 하려고 예약을 했는데 제가 나가려고 하니까 너무 울더라고요.
뿌리 염색.
그래서 제가 마음이 힘들었던 경험이 있는데, 그러고 다음번에 나갈 때 아, 그냥 아빠랑 놀고 있을 때 살짝 나갈까?
맞아요, 맞아요.
어, 했는데 아이가 제가 외출하고 돌아왔더니 좀 토라진 거예요.
맞아요. 엄청 삐졌죠.
어, 맞아요. 원래 저한테 우다다다 우는데 그냥 이렇게 하고 자꾸 아빠한테 간다 그러고 아빠 아빠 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랬죠. 그래서 찾아보니 정말 정말 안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정말 좋지 않았겠지만 다행히 그러고 완전 정신 차렸습니다.
<laughs>
그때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아이가 그런 게 처음이어서.
맞아요. 그때 당시에 아이가 조금 분리불안이 조금 심했었었죠.
음.
그래서 약간 울음을 뭔가 회피하려고 민정님도 사실 약간 본능적으로 그렇게 행동하신 거였잖아요.
어, 맞아요.
이게 뭔가 우리 아이한테 해가 될 거야 라는 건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사실 이게 엄마들이 양육을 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뭔가 그 찰나에 내가 어떤 순간을 사실 아무 생각 없이 선택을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막 저희가 분리불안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 막 공부하고 막 이랬던 시기였는데
맞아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생각해도 사실 조금 후회되기는 해요.
음,
그래서 그 이후에는 아이가 울어도 어째도 꼭 제 얼굴을 보고 안녕 하는 습관이 생겼죠.
음, 맞아요. 분리불안 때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앞으로 저희가 이제 분리불안 시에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드릴 텐데요. 그 전에 이 분리불안이 어떤 거다라고 짚어봤으면 이게 보통 언제쯤 시작되나요?
분리불안 같은 경우에는 보통 팔 개월 이후부터 조금 피크가 돼서 보통 만 십사 개월 그 사이 정도에 일어나기도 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도 사실 분리불안은 계속 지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의 불안도, 그리고 아이의 애착이라든지 아이가 조금 더 예민한 경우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아이 기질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만 팔 개월부터 만 십사 개월 사이에 시작하는 것을 분리불안이라고 합니다. 음.
지연님은 언제 겪으셨어요?
저는 거의 한 칠 개월 반 이 정도 때부터 분리불안이 있었는데 사실 저희 아이는 분리불안이 심하진 않았어요.
저는 오히려 이때는 괜찮았는데 십삼 개월부터 진짜 심했었어요. 음, 그래서 이 제가 말씀드린 경험도 그 근처였는데 보통은 칠에서 구 개월 사이에 고조되는 시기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피크를 찍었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유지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약간 분리불안도 사실 엄청 시작이 됐다가 또 괜찮아졌다가 또 갑자기 시작이 됐다가 약간 계속 이러는 것 같아요. Up and down이.
음, 맞습니다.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막 무조건 엄마 하면서 막 아, 갑자기 우는 경우들도 있고요. 엄마 가지 말라고, 아빠는 막 저리 가라 이러면서 무조건 엄마 이런 경우도 있고, 갑자기 저는 저리 가라고 그러고 아빠 찾는 경우도 있고, 아이들이 계속 성장하면서 조금씩 up and down이 있는 게 분리불안인 것 같아요.
음.
하지만 그 분리불안에 대한 큰 틀만 이해하시면 아마 모든 양육자분들이 조금 수월하게 넘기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진짜 이건 정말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분리불안 때 수면교육 가능한가요?
수면교육 가능하고요. 조금 더 젠틀한 수면교육 방법으로 진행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교육이 가능한가? 수면교육을 진행을 하면 애착에 문제가 생기진 않는지, 우리 아이 너무 불안해서 정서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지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데, 만약에 분리불안이 굉장히 막 피크되고 내가 어떻게 육아를 해야 될지 모를 정도라면 사실 수면교육을 시작하기는 적절하지는 않은 시기라고 판단을 해요. 하지만 이미 분리불안은 계속 지속되어 있는 건데 여기에서 수면교육을 해도 되냐라는 것에는 어, 제 대답은 yes입니다. 조금 더 젠틀한 수면 교육 방법이라고 하죠. 저희가 이제 말하는 뭐 퍼버법이라든지 점진적으로 조금 기다리고 아이가 울더라도 들어가지 않는 수면 교육 방법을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보통은 의자 기법이라고 아이가 울 때 좀 적극적으로 부모의 얼굴을 보여주고 아이와 함께 수면 교육을 하는 방법으로 조금 안내를 드리기는 해요. 하지만 분리불안이 그렇게 심하지 않는데 우리 아이는 조금 있는 것 같아 해서 이 의자 기법을 선택을 한다면 사실 부작용이 조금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아이가 분리불안이 정말 심한지는 전문가와 조금 밀도 있게 상담을 하고 그 이후에 수면교육 방법을 선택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 분리불안 시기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 반대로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라고, 어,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분리불안 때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게 확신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아이는 불안해요. 불안한데 내가 따르는 그룹의 캡틴도 불안해해요. 같이 울고 막 있어요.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헉, 뭐야, 저 엄마 왜 저래? 왜 울어?
음.
막 이러면서 또 그 불안함이 사실 더 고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분리불안이라고 해서 나는 엄마로서 자질이 부족해 막 이러면서 혼자 신세한탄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는 불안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이에게 조금 어느 정도 감정을 포커페이스를 해주시는 거 조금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당연히 초보 엄마니까 분리불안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언제 끝나는지, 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지 사실 모르고 좀 혼란스러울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걸 우리 아이 앞에서는 웬만하면 보여주지 않는 게 좋기는 하죠. 그래서 조금 약간 확신 있고 강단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울어? 괜찮아. 엄마가 옆에 있고 엄마가 너 옆에서 계속 지켜줄 거야. 약간 이런 믿음직스럽고 아이와 오히려 더 애착을 조금 강화할 수 있는, 어, 너가 없어져서 되게 불안하구나. 그러면 같이 화장실 갈래?
음.
그래서 저는 실제로 아이 안고 계속 화장실 <laughs> 다녔었어요.
어, 저도예요.
어, 그래서 계속 아이를 조금 보듬어주고 많이 들어주고 하려고 조금 많이 노력을 했었습니다.
음.
음.
음. 두 번째는 수면의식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일단 낮잠과 밤잠 둘 다 수면의식을 진행을 하지만요. 낮잠 같은 경우에는 수면의식이 대체적으로 좀 짧죠.
음.
근데 이 분리불안 시기에는, 어, 밤잠처럼 추가 수면의식을 낮잠 때 넣어주시는 게 아이한테 안정감을 주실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책을 읽고 인형들이랑 인사하고 얘기하고 이런 수면의식을 갖고 있는데요. 낮잠 들어가기 한 이십 분 전에 미리 들어가서 추가 수면 의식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한테 얘기해줬어요. 조금 있으면 엄마는 나갈 거야. 코 자는 시간이야 라고도 꼭 알려줬고, 그 얘기만 하면 알죠. 그러면은 잉잉거리고 저한테 더 붙고 했어요. 그렇지만 아이한테 평소처럼 짧은 수면 의식을 하고 나가시는 것보다는 계속 계속 저는 리마인드 시켜줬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면의식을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추가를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그 수면의식 때 뭐 해요? 라는 질문도 좀 해주실 것 같아요. 또 민정님처럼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애를 되게 웃겨줬어요. 음, 까꿍놀이를 엄청 해줬는데요.
음.
사실 어른이 보기에는 저게 왜 웃기지?
음.
싶은데 이건 사실 아이들한테는 거의 마술사거든요. 거의, 거의 해리포터예요.
그쵸.
대상 영속성이라는 개념이 아이들이 없다 보니까 이 얼굴이 없어졌다가 나왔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까꿍놀이를 계속 해주고 엄마 여기 있다가 숨었다가 짜잔 이런 것들도 계속 한 오 분 정도 해주고 노래도 불러주고 계속 아이랑 소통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낮에도 아이와 까꿍놀이 자주 해주시는 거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인스타그램에서 자주 추천을 드리는 방법이 있는데, 아이가 이제 좀 이 개월 수가 됐으니까 간식 같은 거 먹잖아요. 그럼 그 간식을 넣고 컵으로 덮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사실 간식이 없어진 거잖아요. 근데 간식이 컵을 치면 나오는 거야 를 자연스럽게 본능적으로 알더라고요. 그래서 낮에 그런 연습들을 굉장히 많이 해줬었습니다. 그런 게임을 해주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해야 할 것의 연장선이죠. 아이의 눈앞에서 말없이 사라지지 않기. 사실 알고 있던 내용인데도 이걸 막상 아이가 우는 거 보니 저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서 너무너무 후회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경험이 정말 한 번, 두 번에 그쳐서 실수로 끝나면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반복하는 경우에는 아이에게 어, 불안감을 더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애착에도 문제가 갈 수가 있겠죠.
음.
그러니까 조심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또 분리불안이 정말 피크일 때, 고조일 때는 주 양육자가 어머님이라면 어머님께서 외출을 조금 자제하시고 항상 아이와 조금 시간을 더 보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맞습니다. 제가 또 추가적으로 수면 교육에서 조금 주의해 주셔야 되는 것은, 수면 교육을 하실 때 아이의 울음을 좀 없애기 위해서 수면 의식을 하고 잘 자 하고 쏙 숨어버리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맞아요.
쏙 숨어버리시고 침대 가드 아래에 쏙 숨어서 아이가 좀 안 보이는 상황을 하고, 그런 다음에 포복 자세처럼 이렇게 기어서 나오시는 거예요.
<laughs> 있으시죠?
에, 되게 많으시거든요, 사실. 왜냐면 아이가 내가 나가는 걸 보면 막 상처받을까 봐.
음,
어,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냥 쿨하게 나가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해요. 그래야 우리 아이도 아, 저 문으로 엄마가 나갔고 저 문으로 엄마가 들어올 거야 라는 것을 사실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몰래 나가시는 것이 약간 이거의 연장선인 것 같아요. 아이가 너는 여기서 자는 거고 엄마는 밖에 있을 거야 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하시기 때문에 수면 교육 때는 이렇게 포복 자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분리불안 때에는 사실 일관성이 사실 제일 중요해요. 분리불안이라고 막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없어질 거예요. 이런 것을 양육자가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양육자도 같이 불안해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 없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마음 편하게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나 분리불안이 있어서 수면교육이 될까라고 궁금해하셨던 분들, 우리 아이가 막 분리불안이 있는 것 같은데 하셨던 분들에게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리불안 너무 피크인 그 칠 개월에서 십이 개월 사이에 저희 수면교육 너무 많이 하죠.
그때 개월수가 진짜 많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정말 어, 결론적으로는 수면 교육은 할 수 있다.
음.
하지만 조금 더 젠틀하게 가고, 정말 이제서야 분리불안이 시작됐고 너무 피크다 하는 경우에는 조금 더 이게 내려올 때까지, 아이가 조금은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진행해 주시는 걸 추천드린다 이며, 앞에서 말씀드린 것들 뭐 도움되는 것들 다 좋은데요. 정말 안 하셔야 될 것만 안 하셔도 기본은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분리불안. 그래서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슬립베러베이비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